아니 난 진짜 야동에 관심이 없어. 막 야겜 어쩌고저쩌고 거리니까 오케이 그러면 야겜 한번 해봐 이 생각해서 검색 구글링을 하다가 오케이 오크 마사지라는 게임이 있군 그 해보려고 딱 했는데 그게 이제 절판됐대요. 그래서 오케이 절판이 됐군 다른 거 찾아보기 해가지고 랭킹 순으로 본 다음에 음 어, 뭐가 좋을까 하고 이제 조금만 보다가 오케이 이걸로 해야겠다 하고 들어간 게 그 게임이었던 거야. 어? 치즈 감사합니다. 뭐야 이 트랜지션으로 어떻게든 가려보려는 몸부림이었어. 아니지? 어. 아이, 아니 나 저거 왜 하는지 알려줄게. 제가 그 사이트에 대해서 진짜 몰랐어요. 진짜 몰랐는데 오리들이 하도 저한테 막 맨날 막 제가 야동 안 본다고 하니까 나한테 한번 진짜 보라고 그래서 제가 궁금해서 검색해본 적이 있었다. 그...
근데 저 사이트 망한 지 몇 년 됐는데 최근 검색했다는 게 더 수상한데.
그... 진짜 감사합니다. 몇 년 됐다고? 나오던데? 몇 년 됐다고요? 나 무슨 사이트 들어간 거야? 에? 아, 지금 나오는데? 아니 지금 쳤어. 쳐봤는데 나오는데? 응? <gasps> 나 낚아본 거지 지금! 지금 나 낚아본 거지? 지금 지금 나 낚시해본 거지?
방송 중에 십구 금 사이트를 들어가는 방송인.
아니 아니 방송 중에 보낸 게 아니라 우리가 망했다 그래서 검색만 해본 거야. 클릭 안 했어. 순결해. 아니야 저 클릭 안 했어요. <laughs> 나 클릭 안 했다고 순결하다고. 아니 우리야 잠깐만. 화제 전환 트랜지션. 아 제가 초코나무 숲을 한번 먹어보고 맛을 리뷰해보도록 할게요. 어 저번에 한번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냐미야, 아무리 그래도 방송은 끄고 봐라. 그건 인정해줄게.
아니 난 진짜 야동에 관심이 없어. 진짜 관심이 없어요. 아니 근데 진짜 여자들은 야동에 별로 관심이 없어요. 진짜라니까? 진짜 진짜예요. 아니 진짜 관심 없어요. 그것도 다 오리들이 막 오리들이 막 궁금하게 해서 막 야겜 어쩌고저쩌고 거리니까 오케이 그러면 야겜 한번 해봐 이 생각해서 검색 구글링을 하다가 오케이 오크 마사지라는 게임이 있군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오크 마사지를 딱 그 해보려고 딱 했는데 그게 이제 절판됐대요. 그래서 오케이 절판이 됐군 다른 거 찾아보기 해가지고 랭킹 순으로 본 다음에 음 어, 뭐가 좋을까 하고 이제 조금만 보다가 오케이 이걸로 해야겠다 하고 들어간 게 그 게임이었던 거야.
그냥 자기가 친여캣이라는 걸 이리저리 돌려서 설명 중인 거 아님?
저는 친여 아니 나 진짜 관심이 없어. 내, 아니 진짜 내가 여기는 누구보다 안 봤는데 나 진짜 억울하게 억울하게 하지 마. 나 진짜 이 중에서 내가 제일 제일 안 봤을 거야. 나 진짜 하늘에 맹세할게. 이 중에서 내가 제일 안 봤어. 아니 진짜로 오크 나무숲이 아니라고. 아 오크 나무숲 아니라고 쇼발.
그래 그래 냐미야, 안 보는 거 우리 다 알아.
아니
냐미 어루 불비거시기 우리 게이야.
오크 그나마 소설. 아니 상수리 나무 아래는 내가 되게 좋아하는 소설이란 말이야. 더럽히지 말라고. 으아! 아! 아 잠깐만요. 기다려봐. 저 상수리 나무 아래 최애 소설이에요. 정말 상스럽게 말하지 마세요. 상스러운 나무 아니고 상수리 나무 아래가 제 소설 중 최애 소설이에요. 제발. 진짜 감사합니다.
검색하니까 리커버판 십구 세 완전판 줄줄이 뜨는데요.
진짜 죄송한데 십구 금 장면 없는 거 아니에요. 근데 없는 거 아닌데 짧아요. 아니 책이 이백, 이백 페이지가 있으면 그 중에 십 페이지가 야한 부분인데 그거 가지고 야설이라고 한다? 그거 진짜, 그거 진짜 아닌 거 알지? 그냥 그 이 리터짜리 물방울에다가 어? 그 시럽 한 방울 떨어뜨렸다고 딸기 시럽 이런 거 아니잖아요?
짧았어 아쉬웠다고.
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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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짜증나. 아, 짜증나. 근데 상수리 나무 아래 진짜 읽고 오면 내가 다른 소설 추천해줄게. 진짜 내가 다른 소설 하나씩 추천해줄 테니까 일단, 일단 상수리 나무 아래를 보아주세요.
야동을 즐겨보고 야설을 즐겨 읽으며 야겜을 친구들이랑 함께하고 빤쭈를 불특정 다수에게 보여주는 걸 즐기는 냐미님 십구 금 걸죠 그냥?
저렇게 말하니까 이상하게 보이는데 저는 이 중에서 제일 순결해요. 평생 추천받을 일 없을 듯? 얌니 복수 끄라고? 우린 그림 없는 거 안 봐. 그림 없는 거 안 본다고? 그림이 없어야 그림이 없어야죠. 그림이 있으면 방해돼요. 상상으로, 상상으로 이제 창조할 수 있는, 머릿속에서 창조할 수 있는 세상이 얼마나 넓은데, 그림은 그거를 어떻게 보면 도와주지만 동시에 방해를 하는 요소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웹툰과 소설을 각각 두 개 다 읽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사파로 말도 안 되는 거 나오면 몰입 깨지는 게 맞는 게, 제가 옛날에 제가 소설을 진짜 좋아해서 옛날에 해리포터 유명할 때 타라 덩컨이라는 소설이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진짜 어릴 때 타라 덩컨을 읽었는데 거기서 나오는 타라라는 그 애가 되게 똑똑하고 되게 이제 그 예쁘고 마법도 잘 쓰고 그러거든, 타라 덩컨? 거기서 막 그 로맨스도 있고 로맨스 너무 좋은 거야. 제가 그거를 한 열두 살? 열한 살인가? 엄청 애기 때 읽었는데요. 그거를 보면서 되게 와 좋다 이러면서 읽으면서 부모님이 막 사왔단 말이야? 책에다가. 근데 갑자기 사파에서 타라가 엄청 못생긴 애가 나오는 거야. 알죠? 그 외국 그 서양 특유의 못생긴 일러스트 알죠? 미소년 전혀 아닌. 갑자기 여전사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생각한 타라는 공주님 같은 그런 타라는데 여전사 나와서 저 그 뒤로 엄마한테 다음 권 사달라고 안 하고 바로 소설 끊어버림.
나무 발채 그녀는 급히 눈을 내리깔았다. 얼굴이 화상이라도 입은 것처럼 화끈거렸다. 한번 물꼬를 튼 기억은 막을 새도 없이 범람하며 넘쳐흘렀다. 그날의 일이 어제 일처럼.
아니야, 저거는 이제 그 거사 후에 이제 발췌된 소설의 일부분이고요. 그 거사 장면은 따로 있, 있어요. 제가 막, 막 그런 게 아니라 그 후에 있는 그거예요. 맞아, 맞아. 이거 진짜 소설이 흥해가지고 이렇게 에일리 분이 부르신 노래인데 이런 것도, 어, 이런 것도 만들어졌어. 어, 요런, 요런 웹툰도 나왔어요. 상수리나무 아래가. 얘가 학대당하던 여주인공이 점점 사람으로서 성장을 하고 능력 있는 친구가 돼요. 처음에 진짜 거의 학대당해서 애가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그랬는데 남주인공이랑 여주인공이랑 서로 막 성장을 엄청 하거든요? 남주인공도 막 평민이었다가 나중에 이제 엄청 열심히 해서 남주인공도 막 점점 막 기사가 되고 그 귀족 작위를 받았는데 그 이상으로 이제 계속 이제 그, 어? 고난과 역경을 넘어가면서 이제 서로의 사랑도 커지면서 오해도 막 사는데 그, 아, 아무튼 그래요. 읽으면 내가 다른 거 추천해줄게.
거사 장면, 희미한 땀 냄새가 코끝을 찔렀다. 그 남성적인 체취의 삼 년 동안 중약 단단한 몸에서 피어오르는 열기, 강렬한 시선, 날고기를 물어뜯기 직전의 사냥개처럼.
아니, 오리야. 지금 상수리 나무 아래 결제해서 읽고 있는 거야. <laughs> 지금 내가 추천해서 읽고 있는. 아, 나 진짜 머리 아파. 우와, 남의 일부러 오리 읽게 하려고 한 상수리 언니. 아니, 저랑 관계 없어요. 상수리 나무 아래랑. 근데 그거보다 웹툰도 있으니까 그 관심 있는 오리들은 웹툰을 보시면 돼요. 웹툰을 봤는데 웹툰에는 야한 거 하나도 없어. 십구 금 장면은 그 그림체로 상... 아니! 자, 오늘 구독 방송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오리 구독 방송. 자, 오리들이 지금 너무 지금 보니까 너무 흥분해 있어요. 오리씨들이 너무 지금 흥분해서 캄 다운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리야, 진정해, 진정해. 오리스 다운, 오리스 다운.